김현영 씨를 만난 곳은 한 스튜디오 앞.
우리 아이고 미녀 개그우먼 현영이 나오라고 안 해도 소개도 하기 전에 얘는 빨리빨리 나와요 원래.
미녀 개그우먼 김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박수!
어, 박수 어마무지하게 박수를 따따따블로 막 보내신다.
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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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와. 물고기 왜 반대말? 불고기, 그래, 불고기. 아유.
옛날에 기가 살아있다고요.
옛날에 끼가 어, 옛날에도 저랬어요?
<laughs> 지금 춤추시는 거 봐요. 역시 김원영 개그우먼입니다.
너 다 일어선 거니?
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코미디언답게 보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김현영 씨가 가진 힘인데요.
오래전 그 여자이고 싶었어요. 박수! 저 어땠어요? 저 어땠어요?
잘했어요. 개그가 너무 재밌어요.
개그가? <laughs>
노래, 노래도 많이 늘으신 것 같아.
아, 그래요? 오늘은 레슨을 좀 받았어요, 전에. 아니, 막 들어가기 전에는 너무 떨렸는데 하고 나니까 확실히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.
혼신의 힘을 다해 개인 방송을 하다 보니 어느새 밤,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 그녀.
아, 어떡하지? 안 받아. 예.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.
혹시 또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지 않나 이래갖고 걱정이 엄청 돼요. 이렇게 전화를 한 번씩 해보거든요.
대체 누굴 걱정하는 걸까요? 숨 돌릴 틈도 없이 발걸음을 재촉해 한달음에 달려온 곳은 한 아파트.
조용히 조용히.
김현영 씨의 집이라네요.
언니가 잘.
전화도 받지 않고 거실 소파에서 잠이 든 사람은 같이 살고 있는 언니. 자신의 기척에 언니가 깰까 불도 켜지 못한 채 잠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.
응, 자, 언니. 어, 잘 자.
언니의 잠자리까지 살뜰히 살피고 나서야 다시 방으로 돌아옵니다.
이렇게 늦게 들어오면 큰 소리를 내면 안 돼서 그냥 이렇게 조용히 세수도 못해요. 그냥 언- 언니 깨면 안 되니까 그냥 이거, 이거 갖고 여기서 거울 보다가
화장도 방에서 클렌징 티슈로 지우는 것이 전부입니다.
이렇게 불도 제대로 안 켜세요?
예.
물 한 잔을 가지러 갈 때도 온 신경이 언니에 가 있는 현영 씨. 발소리도 조심스럽기만 합니다. 그런데 잠자리에 들기 직전 약통을 꺼내들었습니다. 대체 무슨 약인가요?
잠자는 게 너무 힘들어갖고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먹는 약이에요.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에서 더 이상만 늘리지 않으면 된다고 그래서 그냥 약 먹고 그냥 자요.
몇 년째 이 우울증 약에 힘을 빌리지 않고서는 잠도 제대로 이룰 수가 없답니다.
정말 발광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이제는 아무런 낙이 없는데 나는 이제 인생의 끝까지 바닥처럼 쳤는데 라고 그래서 정말 매일 같이 살았어요. 술 먹고 자고. 그때 우리 집에 와본 사람은 다 기절했어요.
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했다는 김현영 씨. 사는 게 힘겨울 때마다 꺼내보는 게 있답니다.
유언 공정. 제가 언니 앞으로 유언을 해놨어요. 제가 뭐 재산은 없지만 이 유언 공정 증시를 하면 제가 불의의 사고를 언니보다 먼저 가게 되면 언니는 살아가야 되잖아요. 돈이 힘이고. 그래서 이걸 언니 앞으로 해줬어요. 저의 저축 뭐 이런 것들을 언니 앞으로 하겠다.
젊은 나이에 스스로 유언장까지 준비해뒀다는 그녀. 밤에 잠자리에 들 때면 내일 눈을 뜰 수 있을까 걱정할 만큼 정신적으로 힘들었다고 합니다.
이렇게 하- 해주면 또 나도 편안해지고. 매일 나갈 때마다 내가 신발을 다시 신고 들어올 수 있을까? 또 멀리 갈 때마다 언니를 다시 한번 쳐다보게 돼요. 언니 얼굴 다시 볼 수 있을까?
매일 먹는 우울증 약의 유언장까지. 코미디언 김현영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